안녕하세요, 예수와 친구들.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십오 장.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아멘. 네, 지난 시간 자신의 생각대로, 욕심대로 생각하고 행동했던 사울을 계속해서 보았는데요. 사울의 잘못된 모습들 중에서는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한 채 자신이 제사를 드리는 일이 있었죠. 그 이후로 사울과 사무엘은 서로 사이가 좋지 못한 채로 헤어지게 됐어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이 사울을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을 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그냥 싸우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진멸하라고 명령하시죠. 이 진멸이라는 말은 완전히 다 없애라는 뜻이에요. 어, 사랑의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사울에게 명령을 하고 계실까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게 됐을 때 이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와서 이 광야에, 광야를 막 이렇게 다니고 있을 때 그때는 어땠죠? 어, 완전히 무방비 상태였어요. 무기도 없었고 뭔가, 어, 막 굉장히 무방비인 상태였잖아요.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을 가장 먼저 처음으로 공격했던 족속이 바로 아말렉 족속이었어요. 그런데 공격하는 방식이 너무나 비겁하고 잔인한 방식이었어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광야를, 광야를 걸어가고 있을 때 걸어가다 보면 어, 사람들이 뒤처지는 사람들이 있겠죠. 몸이 약하고 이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뒤처질 거예요. 아이들이나 혹은 어떤 여인들이나 아니면 어, 아이를 가진 여인들, 이런 몸이 약한 사람들은 뒤처질 수밖에 없는데 이런 사람들만 공격했어요. 아주 비겁한 짓이죠. 어, 그래서 신명기 이십오 장에 보면 아말렉을 진멸하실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이 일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진 이때 이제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울은요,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네, 하나님이 명령하신 전쟁에서 당연히 이겼겠죠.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전쟁을 명령하실 때 분명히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사울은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주었어요. 그냥 붙잡아 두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사울의 모습을 보시고 후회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후회하심을 들은 사무엘은 근심하게 되었어요. 근심이라는 말을 히브리 성경에서는요, 화가 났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분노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밤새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던 사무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당장 사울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사울을 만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사울이 그곳에 없었기 때문이죠. 사울은요, 자기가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비석을 세우러 갔어요. 아, 이 전쟁은요, 여러분, 하나님이 명령하신 전쟁이에요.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승리하신 전쟁이에요. 그런데 사울은요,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나가서 기념비를 세우러 간 거예요. 자, 사울이 기념비를 세우고 돌아와 보니까 화가 나 있는 사무엘을 만나게 되죠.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켰다고 자랑하는데요. 사무엘은 그렇지 않죠. 이 양의 소리와 소의 소리는 어떻게 된 거냐고 묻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거죠. 하지만 사울은 변명하고 있는데요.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가장 좋은 것을 남겼고 그 외의 것은 진멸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짐승을 살려놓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자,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은 분명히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사울은 진멸하지 않고 그 이유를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사울의 이런 모습을 기뻐하실까요? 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 그건 제가 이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변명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런 걸 뭐라고 했었죠? 합리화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합리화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변명하는 거예요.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켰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대로 아말렉과 전쟁을 해서 이겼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지 않았어요. 그대로 지키지 않았어요. 아각 왕을 살려두었고 가축들도 살려두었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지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지키지 않은 이유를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불순종과 변명으로 합리화하는 모습은 없었는지 말이에요. 상황이 어쩔 수 없어서 그랬다. 이것도 합리화이지만 불순종하면서도 하나님을 위해서 그랬다고 말하는 지금 이 사울의 모습도요, 똑같은 모습이에요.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이 무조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그 마음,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예배하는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사울은 마음의 중심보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만 신경을 쓰고 있었어요. 내 이름이 더 드러나고 사람들이 자기를 더 알아주고요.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둔 것도 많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자랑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백성은요, 나보다 하나님을 드러내야 돼요. 내가 유명해지고 내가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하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길 바라는 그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계속해서 이렇게 사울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뜻에 그래도 순종함으로, 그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우리 예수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